실기에 참여하기 전에 손소독제를 바르고 마스크를 착용하였는지 여부를 살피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행하여 코로나 예방에 스스로 최선을 다해주세요. 예체능 실기 시 실기 당일 문진표 작성 및 주 출입구 1차 발열 체크, 고사장 2차 발열 체크 총 2회가 있는데 이때 37.5도를 초과할 경우 귀가 조치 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공연예술학부 실용음악 트랙 실기에 대하여 설명드릴게요. 실용음악 트랙은 실기로 총 27명을 모집하고 있어요. 수험생은 실기고사 당일 수험표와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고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학생증, 여권, 청소년증 중 하나를 반드시 지참하고 늦어도 시험시간 30분 전에는 고사장에 입실하여야 해요. 실용음악 수험생은 악보와 포트폴리오를 각각 5부씩 준비해야 하며 고사 당일 대학에서 복사를 할 수 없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길 바래요. 아참! 실기시험에 필요한 피아노와 드럼 세트, 보컬 마이크는 실기 당일 대학에서 준비한 악기로만 연주할 수 있는 것 다들 알죠? 단 베이스 기타와 기타 수험생은 개인 악기를 반드시 지참하여야 하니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MR의 경우 CD나 USB에 저장되어 있는 것만 가능하며 휴대폰, 이메일 등 다른 매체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은 인정 불가하니까 이 점은 주의해주세요. 필기시험을 진행하는 작곡 전공과 recording and 음향 디자인 수험생들은 꼭 개인 연필과 지우개를 지참하시길 바랍니다. 실용음악 작곡 전공 실기시험 시 자작곡 포트폴리오 준비 과정에 관한 심사위원회 질문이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Electronic Music Production EMP 수험생들은 실기시험 시 사용할 개인 헤드폰을 필수 지참하셔야 하며 개인 VSTi, 가상악기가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디오 샘플은 사용할 수 없으니 꼭 알아두세요. Cubase와 Logic으로 나뉘어 시험이 진행이 되며 다른 시퀀스 사용 시 시험 전 학과에 꼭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실기 과목 중 한 과목이라도 결시한 수험생은 실기고사 실격자로서 합격자 사정에서 제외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대강당을 들어오면 1층에 대기하고 있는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대강당 3층으로 이동한 뒤 칠판에 써져 있는 유의사항 정독 후 301호 입장. 대강당 301호 안에서 대기 중인 진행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각 파트별 대기석으로 이동합니다. 그 이후 입학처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출석 체크, 수험표 확인, MR 또는 악보, 휴대폰 제출, 가번호 추첨 진행하여 가번호 순서대로 앉아 대기 후 순서가 다가오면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대강당 201호 리허설 룸으로 이동해 각자 3분간 연습합니다. 연습이 끝난 뒤 보컬은 대강당 302호, 건반, 드럼, 베이스, 기타는 대강당 202-1호로 각자 시험칠 시험장으로 이동합니다. 시험장 앞에서 대기 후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본인 순서에 입장하여 가번호를 얘기한 후 본인의 입시곡을 연주하며 교수님들의 추가 요청 연주나 질문이 있을 시 적절한 답변을 합니다. 모든 시험이 끝나면 퇴실 후 개인 짐과 제출한 휴대폰을 돌려받은 뒤 퇴장하면 모든 시험이 종료됩니다. 대강당 들어오면 1층에 대기하고 있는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대강당 3층으로 이동한 뒤 칠판에 써져 있는 유의사항 정독 후 301호 입장. 대강당 301호 안에서 대기 중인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Logic, Cubase sequencer로 나눠서 착석합니다. 그 이후 입학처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출석 체크, 수험표 확인, MR 또는 악보, 휴대폰 제출, 가번호 추첨 진행하고 가번호 순서대로 앉아 대기 후 순서가 다가오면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로직은 대강당 203호, Cubase는 대강당 204-1호로 각각 sequencing 시험장으로 이동합니다. 시험장 안에 있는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각자 120분간 시험 진행하며 이때 먼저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은 먼저 나와 대기실에서 면접 대기가 가능합니다. 시험이 끝나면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다시 대강당 301호로 이동 후 순서가 다가오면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대강당 202호 앞에서 대기 후 본인 순서의 입장에서 카메라를 응시하며 가번호를 얘기한 후 자리 착석. 본인이 고사장에서 sequencing한 곡을 플레이어가 재생하고 곡이 끝나면 본인이 준비한 악기 연주 진행합니다. 악기 연주가 끝나면 포트폴리오로 낸 곡을 재생 후 그 이후 교수님들과 면접을 진행하고 면접이 끝나면 퇴실 후 개인 짐과 제출한 휴대폰, USB를 돌려받은 뒤 퇴장하면 모든 시험이 종료됩니다.
3호관 104호로 입장하여 수험생 대기 후 입학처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출석 체크, 수험표 확인, 가번호 추첨을 진행하고 진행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필기시험을 칠 소강당 101호로 이동 후 가번호 순서에 맞게 자리 착석 후 90분 동안 필기시험을 진행합니다. 시험을 미리 끝내도 퇴실할 수 없으며 모든 인원이 시험을 마칠 때까지 본인의 자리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필기시험이 종료되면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작곡 실기 대기실인 음악관 419호로 이동하여 자리에 착석 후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접수, 악보, MR, 포트폴리오 제출, 대기 후 본인의 순서가 되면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연습실로 이동하여 각자 3분 동안 연습합니다. 연습이 끝난 뒤 실기시험장인 음악관 501호로 이동하여 시험장 앞에서 대기 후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본인 순서에 입장하여 가번호를 얘기한 후 본인의 입시곡을 연주하고 교수님들의 추가 요청 연주나 질문이 있을 시 적절한 답변을 하면 됩니다. 모든 시험이 끝나면 퇴실 후 개인짐과 제출한 휴대폰을 돌려받은 뒤 퇴장하면 모든 시험이 종료됩니다. 대강당 들어오면 1층에 대기하고 있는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대강당 3층으로 이동한 뒤 칠판에 써져 있는 유의사항 정독 후 301호 입장, 대강당 301호 안에서 대기 중인 진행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각 파트별 대기석으로 이동합니다. 그 이후 입학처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출석 체크, 수험표 확인, MR 또는 악보, 휴대폰 제출, 가번호 추첨 진행. 가번호 순서대로 앉아 대기 후 진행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필기 시험장인 2호관 205호로 이동. 시험장 안에 있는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90분간 시험 진행합니다. 시험이 끝나면 진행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대강당 301호로 돌아와 면접 대기하고 본인의 자리에서 대기 후 순서가 되면 안내에 따라 음악관 422호로 이동. 시험장 앞에서 대기 후 본인의 순서가 되면 시험장으로 입장하여 가번호를 말한 뒤 면접을 진행합니다. 면접이 끝나면 퇴실 후 개인짐과 제출한 휴대폰을 돌려받은 뒤 퇴장하면 모든 시험 종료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은 호서대학교 실용음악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은 저희 호서대학교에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준비하고 계실 수험생 여러분들일 텐데요. 오늘 저희가 지금 재학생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이런 인터뷰 시간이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먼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용음악과 학회장 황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용음악과 부학회장 왕우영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호서대학교 실용음악과 입시에 대한 꿀팁, 주의사항 등 궁금해하실 수험생분들을 위해 몇 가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호서대학교 모집 요강에도 나와 있지만 더 강조하고 싶으시거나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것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요강에도 기재가 되어 있지만 많은 분들이 깜빡하고 놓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전공 상관없이 모든 수험생분들은 수험표와 악보 5부, 그리고 신분증을 꼭 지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요강을 참고해 주시거나 그리고 과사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잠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교수님들의 살벌한 눈빛에도 기죽지 않을 용기. 둘째, 이 대강당까지 올라올 수 있는 굳건한 다리.
네, 다음 질문인데요. 실기시험 당일날 좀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주의사항들이 있는데요. 저희 심사를 해주시는 모든 교수님들이 저희 호서대학교를 찾아주시는 수험생들에 대한 많은 기대와 관심으로 개개인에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대기 시간이 다소 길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수험생과 동행해 주시는 부모님께서는 실기고사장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없으니까 따로 마련된 대기실 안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험생분들은 저희 스태프들의 지시와 안내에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실기고사 일정 중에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때 지시를 잘 따라주시지 않으면은 다른 수험생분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으니 안내와 지시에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마지막 질문인데요. 저희 호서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지원하려는 수험생들을 위해 전해줄 꿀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올 2020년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좀 더 많은 고생을 하셨다고 판단이 되어지는데요. 이 고생한 만큼 결실을 맺기 위해 여러분들의 멘탈을 붕괴시킬 만한 요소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째, 준비물을 빠뜨리는 것. 정말 큰 멘탈 붕괴 요소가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험생 여러분들이 꼭 준비물을 빠뜨리지 않고 챙겨오시는 것 중요하실 겁니다. 둘째, 지각. 마음이 급해지는 순간부터 평정심을 찾기 어려워질 텐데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준비물을 빠뜨리고 지각을 하신다면 그냥 내년에 봅시다.
네, 첫째도 잘 이겨내고 둘째도 잘 이겨내셨나요? 하지만 마지막 카운터 펀치가 남았는데요. 바로바로 교수님들의 갑작스러운 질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호서대학교를 찾아주시는 수험생들에 대한 많은 관심으로 인해 여러 가지 질문들과 추가적인 요청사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 스태프들은 여러분들을 절대 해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끔 화장실이 가고 싶은데도 끝까지 참다가 꼭 시험 직전에 가시거나 필요한 부분을 너무 늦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불이익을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주위에 있는 스태프들이 저처럼 생기셨더라도 용기를 내주시고 표정이 안 좋아 보인다면 그냥 쑥스러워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부담 없이 언제나 그 스태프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조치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호서대학교 실용음악과 재학생분들의 여러 가지 주의사항, 꿀팁 등을 들어봤는데요. 이 인터뷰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희 호서대학교 실용음악과 많은 지원 부탁드리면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